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홍보대사 새빛모리 이십구 기 서동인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어, 수강 신청이 있는 날인데요. 저는 경영학과 소속이어서 오늘 이십일일은 경영학과의 수강 신청하는 날입니다. 어, 컴퓨터로 수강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명지대학교 수강 신청 어플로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수강 신청 어플에 들어가시면 어, 열 시 정각이 되면 수강 신청에 들어가서 바로 수강 신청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현재는 여덟 과목을 담아두었는데요. 어, 한 과목은 예비용으로 담아두었고 어, 나머지 과목은 다 잡아야 되는 과목입니다. 저는 또 디지털 미디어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어서 맨 마지막 수강 과목은 오늘은 안 잡아도 되는, 이제 저같이 복수 전공하시는 분들은 전학년 수강 신청 때 이 복수 전공을 하는 전공 과목을 잡는데요. 오늘은 그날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제 본전공인 경영학과 전공과 어, 교양 수업 과목들을 잡아야 합니다. 경쟁률을 토대로 어떤 것을 먼저 잡을지 이런 걸 좀 전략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도 이게 꿀팁 아닌 꿀팁이 될 수 있겠지. 그리고 저는 이렇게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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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행 연습도 하는 편입니다. 제가 담아놓은 거는 조회에 들어가서 보면 되는데요. 일단 경쟁률을 체크를 해서 이 순서 그대로 수강 신청을 할 때 똑같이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먼저 잡아야 할 걸 파악을 해서 수강 신청을 하면 됩니다. 지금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요. 일단은 잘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다른 불필요한 어플들을 꺼주고, 뭔가 이런 거 아시죠? 휴대폰 한 번씩 다 끄고, 아 그리고 방해금지 모드 꼭 키셔야, 키셔야 합니다. 열 시에 전화가 오면 화가 많이 나겠죠? 오늘 한 번씩 풀어주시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이 시간이 제일 떨리는 거 아시죠? 아, 네. 저는 그래도 어, 한 과목 빼고는 다 잡았는데요. 꼭 들어야 하는 영어 회화를 못 잡아서 아마 전학년 수강 신청 때 꼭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아직도 이렇게 손이 조금 떨리는데요. 항상 수강 신청은 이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들어야 하는 수업을 꼭 듣겠다는 그런 학생들의 바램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는 없는 거겠죠.
십육 학점을 듣는데요. 지난번에 십구 학점을 들었었는데, 아니다, 이십 학점? 이십 학점을 들었었는데, 어, 많이 들으니까 어, 대학생으로서의 여유가 확실히 줄어들어서 이번에는 조금 제 할 일도 좀 잘 챙기고 하기 위해서 시간표를 십육 학점으로 조금 널널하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학점을 조금 덜 들어도, 어, 다음 학기에 이 학점들이 이월이 돼서 이번 학기에 조금 널널하게 듣는다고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아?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저는 지난번에도 지난번 지난 학기 수강 신청에서도 어, 제가 원하는 수업을 다 들었어가지고 어, 정말 좋았어요. 약간 시간표가 망해버리면 제 건강을 지키기도 조금 힘들고 또 그 텀이 또 길어버리면 그 시간이 텅 비어가지고 좀 촘촘하게 짜는 편입니다. 네, 그 남는 시간들을 좀 뒤로 미루는 편.
근데 제가 방금까지 영어 회화를 못 잡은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어, 그 메시지가 이미 초과된 과목이라고 떴어가지고, 어, 못 잡은 줄 알고 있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신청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럴, 이럴 수도 있나요? 아마 오류가 났거나 아니면 그런 거겠죠. 아무튼 저는 오늘 잡아야 할 과목들을 다 잡았습니다. 예! 네, 이렇게 저의 명지대학교 수강신청 브이로그가 어, 마무리 짓게 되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 유익하셨나요? 저도 수강신청을 나쁘지 않게 하는 편이라 어, 저의 사소한 꿀팁들을 조금 담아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조금 되셨을까요? 네, 보통은 이제 수강 신청하고 싶은 과목을 못 잡거나 이러면 쉽게 잠에 들지 못하는데요. 다시 오늘 지금 수강 신청을 잘 끝내고 마음 편하게 다시 침대로 뛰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러시죠? 저만 <laughs> 이러는 거 아니죠? 그러면 이렇게 저의 명지대학교 수강신청 브이로그를 어, 끝내보도록 하고 다음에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